네, 안녕하십니까. 동구전자 영남지사입니다. 네, 오랜만에 뵙습니다. 자, 오늘은 제빙기 세척에 대해서 워낙 이렇게 그 지난번에 이론 수업을 한번 이론 수업? <laughs> 예, 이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, 실질적인 그 세척 영상을 올려달라는 그 댓글이 있어가지고, 오늘 저희 기술 지원팀과 저희 동구전자 영남지사 그 기술 지원팀과 같이 한번 그 세척을 한번 해볼 거고, 저도 이제 간만에 하는 거라서 모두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어렵다고 할 수도 있고, 이게 그래도 뭐 6개월에 한 번인데, 제가 기술 지원팀이 아닌 제가 직접 시연을 하면서 세척도 하고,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제목에서 보셨던 것 같이 일단 이론편이고요. 이론편은 일단 그 세척을 하시기 전에 준비를 하시는 작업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준비를 했고요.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첫 번째는 이제 세척 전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이제 어떤 걸 해야 되면 이제 얼음을 빼야 되고 이제 물을 제거를 해야 되죠. 기존에 있던 얼음과 이제 물을 제거를 해 주셔야 되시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세척액을 준비를 해 주셔야 돼요. 자, 세척액 아이스트로에서 이게 나온 세척액이에요. 이게 그 아이스트로 아이스닥터 2라고 해서 이제 제빙기 세척제거든요. 저는 뭐 다른 세척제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제조사에서 저희가 이제 판매하는 세척제가 가장 검증이 되고 이제 안전성이 있을 것 같아서 저희는 이걸 구매를 했고요. 이거는 저희는 이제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아이스트로 아이스닥터 2. 네, 요거를 구매를 해서 세정제를 준비를 했고, 세척액을 만드는 거는 온수와 세척액을 혼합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물 4리터를 넣고, 그리고 이제 세정액을 150ml를 넣는데, 보통 우리 분들은 이게 계량컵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계량을 해보니까 일반 저희가 이제 저희가 그 커피 믹스 컵? 잠시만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계량컵이 없으신 분들은, 자, 여기. 자, 이게 일반 커피 믹스 컵이죠. 이제 저희가 종이컵 항상 볼 수 있는 거. 여기에 한 3분의 2 정도? 그러니까 정확한 계량이 좀 힘드시니까, 계량컵이 없으시니까, 여기 3분의 2. 그러니까 소주를 드시는 분들은 한 8호? 8부? 이렇게 해서, 한 컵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4리터 물을 넣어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이제 세척액을 만들어 주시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세척 메뉴 작동을 할 때는 도어 열고, 나사 풀고, 상판 제거하고, 호퍼 풀고, 그리고 이제 제품 세척을 하는데, 이렇게 호퍼 내부 agitator, 밑판 이런 것들을 다 분리를 해서 이제 세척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나사를 풀고 쪼고 이제 하는 거라 크게 제가 봤을 때는 뭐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상대적이겠죠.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세척을 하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시만요.